어, 이번 시간부터는 그 디지털 전자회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과목은 그 다른 과목에 비해서 좀 뭐 다들 좀 어려워하죠. 어려운 과목인데 아마 수식이 나오고 기초적인 이런 것을 다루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할 겁니다. 아, 근데 다행히 그 엔씨에스로 이제 변경이 되면서 어, 다른 과목은 아마 많은 그 문제들이 이제 새로 교체되고 그랬을 건데, 어, 다행히 디지털 전자회로 같은 경우는 기존 문제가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거의 변한 게 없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겁먹지 마시고 수업에 열중해 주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그 디지털 전자회로는 다른 그 과목하고 틀리, 음, 그 기출 문제를 좀 가지고 따로 그 기출 문제 풀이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풀어가면서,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전원 설비입니다. 전원. 어, 전원 회로라 그러죠. 전원 회로. 음. 어, 전원 회로는 그 모든 장비에 이제 그 제일, 어, 어, 우리가 콘센트를 꼽으면서 또는 그, 어, 배터리가 동작하면서 이제 장비가 구동이 되는 그런 아주 가-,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그런 회로인데, 어, 정류라는 것은 그 교류를 우리가 지금, 어, 벽에 있는 이런 콘센트에 있는 교류를, 어, 장비는 이제 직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바꿔주는 그런 회로가 이제 정류회로가 되겠고, 어, 이, 이 정류회로는 이제 그 다이오드, 음, 다이오드가 이제 그, 어, 큰 작용을 해서 다이오드 순방향일 때, 어, 전류를 흐르게 하고 역방향 때 차단하는, 어, 이런 것을 이용해서 정류회로를 구성합니다. 어, 정류회로는 그 반파하고 전파가 있는데, 전파는 다시 뭐 중간 탭하고 브릿지로 나눠져 있는데, 어, 이런 종류가 있고, 어, 참고적으로 이제 다이오드를 참고하고 이렇게 넣어놨는데, 어, 요것은 그 순방향 때 흐르고 역방향 때는 이제 그 전류가 흐르지 않는, 어, 그런 어떤 기능을 하는 이제 소자입니다. 어, 세 번째 보면 이제 사람으로 비유하면 이제 심장의 뭐 판막 이거랑 좀 비슷해요. 그래서 피가 거꾸로 이렇게 흐르지 않도록, 어, 그런 역할을 하고, 그 다이오드는 보통 보면 이렇게 이제 표시가 돼 있죠, 그죠? 어, 있으면은 여기에 여기 띠가 있어 갖고 여기에 이제 그, 어, 마이너스 쪽, 어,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어, 순방향 그림에서처럼, 어, 이 화살표로 요걸 다시 그리면은 화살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요 화살표 방향으로, 어, 이렇게 전원이 이렇게 연결돼야만, 어, 도통하고, 반대로 연결되면은, 어, 전류가 흐르지 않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쪽 그, 어, 마이너스 쪽을 그, 음, 캐소드라고, 어, 이쪽을 애노드, 어, 애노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요거를 그, 음, 이름을 붙인 사람이 이제 패러데이입니다. 패러데이. 어, 패러데이는 이제 그, 뭐, 영국 물리학자인데, 뭐, 전기화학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명, 어, 명명되는 그 패러데이 법칙. 어, 보면은 패러데이 법칙이 이제 자속 관련된 그런 건데, 어, 지금 그게 뭐 발전기 원리, 그 다음에 지금 교통카드, 어, 그 다음에 뭐, 어? 어, 무선 충전기 있는데 지금도, 어, 응용돼서, 어, 사용되고 있는 그런 겁니다. 그, 이렇게 구조는 이렇게 되고 심벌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음, 이게 이제 그 종류가 이제 게르마늄 다이오드가 있고, 어, 실리콘 그 다이오드가 있어요. 그래서 게르마늄 같은 경우는, 아, 약 영 점 삼 볼트, 어, 전압 강하가 일어나고, 어, 실리콘 같은 경우는 영 점 칠 볼트 정도 여기서 전기를 소모한다 이거죠. 전압 강하가 있, 있습니다. 어, 이게 심벌이고, 그 다음에 종류는 이제 종류 과거에 뭐 출제된 경험이 있, 있어요. 그래서 다이오드 종류에는, 어, 첫 번째로, 어, 정류 다이오드. 음, 정류 다이오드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일반적인 그런 거고, 어, 이건 정류작용하는 하고, 어, 그 역전류 방, 역, 그, 어, 전류 방지, 어, 요런 역할을 하는 게 정류 다이오드고, 그러면 두 번째 이제 제너 다이오드. 어, 제너 다이오드 같은 경우는, 어, 정전압 장치, 어, 정전압하기 위한, 어, 그런 다이오드입니다. 그래서 전류가 흐르지 않다가 어느 한순간에 항복 전압이라는데 그때 이렇게 확 흘러서 뒤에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한다. 이거 정전압, 키워드는 정전압이다. 세 번째는, 어, 발광, 어, 발광 다이오드, 엘이디라죠, 엘이디. 음. 이것은, 어, 전기 신호를 빛 신호로, 전기를, 어, 빛으로 해서, 어, 어, 지금 뭐 조명의 이제 조명의 대표적인 그런 소자죠. 예전에는 이제 제일 먼저는, 어, 백열등, 그 다음에 형광등, 어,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조명이, 어, 엘이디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밝고 뭐 잘 그, 어, 고장도 안 나고 이런 장점이 있죠. 어, 이게 발광 다이오드고, 네 번째, 어, 포토 다이오드. 어, 요것은 그 반대입니다. 어, 빛을, 어, 전기 신호로, 어, 이렇게 해주는 것이, 어, 포토 다이오드에서, 포토 다이오드, 이거는 뭐 그 용도가, 어, 씨디 플레이어, 그 다음에, 어, 티비 리모컨, 어, 우리 그 리모컨 수신부, 그러니까 그, 어, 티비에 다 티비에 있는 그런 받, 받는 거, 리모컨을 받는, 어, 그런, 그런 쪽. 그 다음에 화재 경보기 이런데, 어, 요것을 사용한다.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 쇼트키, 쇼트키 다이오드는, 어, 기본적으로, 어, 그냥 그 고속 동작, 음, 고속 스위칭하는 때 사용되는, 어, 그런 다이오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이제 varactor. Varactor에서 바, 바자가 그 variable이라는 뜻이에요. Variable. 그래서 variable, 어, 그 capacitance, 어, 다이오드인데 variable 그러니까 좀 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건 가변 용량, 어, 용량이 변하는, 어, 그런 다이오드가, 아, varactor, 어, 또는 가변 용량 다이오드, 이렇게 해서 정전 용량을 증가 또는 감소시키는, 어, 용량을 가변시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음, 다이오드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하여간 요거를, 요거에 대해서, 어, 좀 알아두시기 바라요. 그 다음에 다이오드의 직병렬 연결 보면은 병렬로 연결할 때, 병렬로 연결할 때는 두 가지 특성이 있는데, 아, 병렬 연결할 때는, 어, 전류 용량을 증가시키고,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 과전류, 과전류로부터 보호하는, 어, 이런, 이렇게 병렬 연결하면, 어, 이런 효과가 있고, 이걸 직렬로 연결하면은, 음, 교재 나온 대로, 어, 이거는 과전압이 아니라, 아, 과전류가 아니라 과전압, 보호하는, 어, 그런 어떤 연결 시에 이런 역할을 한다. 그래서 예제를 하나 넣었, 넣어놨어요. 그래서, 어, 바이어스 전압에 따라 정전 용량이 달라지는 다이오드는 일 번 제너, 이 번 포토, 삼 번 바렉터, 사 번 터널. 어, 용량이 변경되는 거 아까 얘기했죠. 음, varactor. 이게 variable의 약자니까 아, 이건 variable을 생각해서 이렇게 찾아내시면 됩니다. 어, 다음은 그 정류 과정인데, 어, 정류라는 것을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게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크게 계통도를 보면은, 어, 교류가 있다면은, 어, 제일 먼저, 어, 거치는 것이, 어, 트랜스입니다. 트랜스, 변압기. 변압기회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정류 과정이라 생각하면 이제 요, 요 안에 뭐 이걸 정류 회로다, 회로라고도 얘기하고 정류 과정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이제 그 안에 또 정류 회로가 있어요. 회로가 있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정류에서 이제 그 나온 것을, 어, 평활, 평탄하게 해준다, 스무스하게 해준다. 평활 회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평활회고, 이제 평활회에서 나오면 이제 직류가 됩니다. 되는데, 이게 이제 직류가 좀 불안정해요. 어떻게 불안정하냐면 이제, 어, 부하를 막, 어, 큰 걸 달거나 이러면 전압이 이제 떨어지고 막 이럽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정전압, 어, 회로를 달고, 이렇게 나온 게 이제 바로, 어, 직류가 되겠다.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교류가, 음, 직류로 이렇게 변환됩니다. 그래서 변압기에서 이제 제일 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코일이죠. 코일, 코일, 트랜스, 코일. 그다음 정류에서는 아까 얘기한 대로 다이오드. 어, 평활 회로는 이제 그, 어, 코일과, 어, 콘덴서, 어, 이런 것을 하고, 여기는 이제 그, 어, 선형과 뭐 스위칭이 있는데, 음, 스위칭 방식이 있는데, 어, 대세는 이제 스위칭 방식으로 되는 게 그 기본적이고, 그러니까 요런, 요렇게 해서 된다는 과정을, 어, 과정에 대해서도 좀 한번 좀 관심을 가져주기 바래요. 그래서 그 제일 먼저 나는 게 이제 변압기, 요 코일. 어, 그래서, 어, 변압기 트랜스포머. 우리가 옛날 노인네들은 그냥 도란스 도란스 그러죠. 어, 이게 이제 변압기인데, 어, 이것은 전기 에너지를 한 회로에서 다른 회로로 전달하는 장치다. 어, 쉽게 말해서, 어, 그 전압을 바꿔주는 전압.
음, 한 회로에서 다른 회로로 전달하는 장치인데, 어, 그 감은 코일의, 어, 코일의 수의, 수량에 따라서 전압을 변동시켜준다. 그래서, 어, 변압기는 구조가, 기본적인 구조는 안에 이렇게 철심, 철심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 있고, 아, 이쪽에 이제 일 차측 코일이 이렇게 감겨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차 코일이 이렇게 감겨 있고, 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게, 아, 이게 철심, 그 다음에 이게 이걸 뭐 일 차 권선, 어, 코일은 안 하고 뭐 권선, 이거는 똑같은 말이죠. 선, 어, 코일, 이걸 이 차 권선, 그 다음에 뭐 그 누전 안 되기 위해서 이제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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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예, 절연, 어, 절연으로 절연되는, 이렇게 해서 철심과 권선, 절연으로 이렇게 돼 있고, 어, 지금은 다 소형화돼서 그런데 하여간 저 어릴 때는 이런 거, 어, 그 라디오나 이런 데 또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뜯어갖고 뭐, 이 중간에 쎄 가지고 놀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런 그, 어, 요런 구조로 돼 있고, 그래서 이것은 그, 어, 용도는 그 하나, 하나의 회로에서 다른 회로로 에너지를 전달한다. 전달하는데, 어, 전압 크기를 바꿔준다. 이거 전압 크기를. 감은 수에 따라서. 어, 그 다음에 직류는 차단하고 교류를 통과시켜주며, 어, 그 임피던스를 변환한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변압기 이렇게 얘기하는데, 변압기가 있고, 어, 거기 보면 이제 전기, 전기 변성기란 말이 있는데, 변압기가 있고 변류기, 전류를 변화시키는 게 있겠죠. 이걸 통틀어서 이제 변성기라고 그래요. 변성기. 어, 그리고 전압 변성기란이 이제 변압기랑 이제 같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게, 이것이 이제 그 변압기가 되겠고, 어, 변압기는 그 네 번째 보면 변압기 한, 한 개에서 나와 있는데, 어, 변압기는 그 전압을, 전압은 바꿔주지만 주파수를 바꿀 수 없고, 어, 이건 직류에는 동작을 안 한다. 그 다음에 권선비가 이제 한번 딱 되면은 픽스돼 있죠. 어, 권선비가 고정되어 있는 그런 소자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압기 권선비에 따른, 어, 그 공식이 하나 나옵니다. 뭐 중요해요. 어, 변압기 권선비. 그래서 엔 원분의 엔 투는 브이 원분의 브이 투다. 어, 이게 원이면 일 차, 어, 원이면 일 차, 일 차 측이고, 어, 투면 이 차 측이다. 그래서 통상 아까 내가 여기 그려놨을 때 우리가 보통 이걸 쓰는 게 이제 뭐 이백이십 볼트를 뭐 십이 볼트 내지 백 볼트를 십 볼트 이렇게, 아, 보통 뭐 티비나 라, 라디오 이럴 땐 다 이렇게 쓰죠. 이렇게 콘센트에 꽂아서 쓰려면은. 그래서 요걸 그림을 보면 일 차 측이 많이 감겨 있죠. 그래서 많이 감긴 쪽이, 어, 전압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예제가 나오는데, 어, 요, 요 공식, 요 공식 잘 알아두시고, 어, 여기 관련돼서 이제 예제가 나오는데, 어, 일 차 권선비와, 아, 출력단 이 차 권선비가 일 대 이다. 이게 일 대 이라, 일 대 이. 어, 일 대 이일 때, 어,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의 몇, 몇 배인가? 음, 일 대 이니까 이것도 뭐 동, 똑같으려면 일, 일, 이가 되겠죠. 그래서 거기 뭐 영 점 오 배, 한 배, 일 점 오 배, 이 배 돼 있는데, 어, 답은, 어, 어, 두 배가 되겠죠. 두 배. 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권선비에 대해서 좀 잘 알아두시고, 어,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보면은, 어, 예제 삼으로 돼 있는데, 음, 예제, 예제 거기 보면은, 어, 다음과 같은 정류에 사용된 다이오드의 최대 역전압은 십 볼트이다. 아, 백 볼트 육십 헤르츠 할 때 회로가 정상적인 동작을 하기 위한 최대 권선비는, 어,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아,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입력측이 여기 백 볼트예요. 입력측이 백 볼트고, 백 볼트고, 어, 출력측이, 어, 십 볼트라 이거예요. 십 볼트. 음, 그래서 요럴 때, 어, 그 권선비, 그러니까 이게 감은, 감은 비율이 어떻게 되겠냐 이거죠. 어, 뭐 쉽죠. 여기 대입하면은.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면은, 어, 이 차가 감은 게 여기가 십, 어, 일 차가 백, 어, 이렇게 되고, 그랬을 때, 어, 백, 여기도 십 하면은 십 대 일이 되겠죠. 십 대 일. 아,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에 답이 일 번 십 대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상 이백이십 볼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많이 이제 이백이십 볼트를 많이 쓰니까 이백이십 볼트 같은 경우는, 어, 그 권선비가 어떻게 돼요? 어, 여기, 여기가 이백이십이 되겠고, 어, 만약에, 어, 여기 뭐 우리가 통상 많이 되는 십이다 그러면은, 어, 뭐 한, 그죠? 어, 이십, 이십이 대 일이 되겠죠. 이십이 대 일. 어, 십칠 대 일이 아니고 이십이 대 일 정도 이렇게 비율로, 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기본적인 그 다이오드의 기본적인 종류하고, 어, 중요한 게, 어, 종류하고 그 다음에 이, 어, 변압기 권선비 여기에 대해서 좀, 어, 이번 시간에 이걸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